세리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우리 xrp 여러분 엄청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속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미국 국가부채가 얼마인지 아시죠? 엑스알피로 해결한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나왔던 소문이지만 팩트이고요. 이젠 뉴스로 나왔습니다. 폭등밖에 남지 않았고요. 지금 조정은 절대로 속으시면 안 됩니다. 미친 듯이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월렛입니다. 오월 십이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미친 듯이 xrp 리플을 매집해 왔고요. 무려 백억 원어치를 매집 완료했습니다. 여러분 해당 뉴스가 뜨기 전에 이미 작업을 끝낸 상태고요. 세력들은요 이렇게 본인들의 매집이 다 맞춰진 상태에서 뉴스를 터트립니다. 이제는요 폭등밖에 남지 않았고요. 제가 긴급하게 세력으로부터 극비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xrp 홀더분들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우리 리플은요 아직 폭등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미친 폭등 나올 거고요. 미국 부채를 리플로 해결합니다. 이런 뉴스는요 어떤 코인에서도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 리플이기 때문에 가능한 뉴스이고요. 예전부터 마치 무성했던 소문처럼 느껴졌지만 뉴스로 나오고 있고요. 이제 곧 미친 폭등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지금은요 폭등한다고 해서 스스로 진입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세리에게 정확한 정보 듣고서 진입해 주셔야 하고요. 안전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세리가 모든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우리 리플 소식은요 극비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 구독자분들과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만 공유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팔칠일 이구오삼 리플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우리 리플 세력들이 진입할 저점 진입 가격부터 세력들이 폭등 주고 매도치 매도 자리까지 모든 정보 공유 드리겠습니다. 인생 기회라고 말씀드리고요. 세리가 정확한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진입하고 최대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리플 홀더 여러분, 저도 리플 홀더지만 우리는 어떤 악재, 어떤 이상한 뉴스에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리플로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큰 믿음 때문에 지금까지 버텨왔고요. 끊임없이 우리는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함께 갈 거고요. 우리 리플과 함께 인생을 바꿀 겁니다. 혹시라도 다른 코인으로 단타 치시다가 손실폭 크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세리가 여러분들 위해서 여러분들 시드 복구할 수 있도록 복구 코인 바로 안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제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 단기 폭등 오십 배 이상 가져갈 수 있는 정말 보석 같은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꼭 알고 가셔야 하고요. 제가 알려드릴 코인은 이미 두바이 정부와 비밀리에 미팅을 마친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이 꼭 담고 가셔야 할 코인 중에 하나이고요. 지금 바로 제가 알려드릴 코인과 두바이 정부의 극비 정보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코인판의 중심 세력은 도널드 트럼프입니다. 그런데요, 안 그래도 돈 많은 트럼프와 비공식적 세계 최고갑부죠. 한화로 이천칠백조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우디 왕세자 빈살만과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제 두바이 세력과 트럼프 이 두 세력이 함께 매집하는 코인은요, 우리가 무조건 가지고 가야 하는 코인이고요. 무조건 최소 수익 오십 배 이상 가져갈 수 있는 폭등을 줄 겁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아주 어렵게 찾아냈고요. 백억 자산을 인증해야만 입장할 수 있었던 비밀 중동 코인 세력들의 텔레그램 채팅방입니다. 제가 백억이 있진 않지만 가짜 자산으로 인증해서 겨우겨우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텔레그램 방에는요, 정말 놀랍게도 단기 폭등을 줄 코인을 언급하면서 이십 배 폭등을 지시하고 있었고요. 그만큼 큰 돈을 움직이면서 비밀리에 거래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코인별로 매수 금액부터 매수 예정 날짜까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었고요. 이런 식으로 비밀리에 거래가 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못 벌고 이런 정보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손해를 보고 전혀 수익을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이 어렵게 들어간 채팅방에서 제가 정말 소름 끼치는 정보를 입수했습니다. 오피셜 트럼프 차트입니다. 밈 코인이지만 트럼프가 뒷배경에 깔려있는 코인입니다. 상장하자마자 영 점 육구 달러에서 무려 칠십육 달러까지 미친 폭등을 줬던 코인이고요. 세력들 물량, 개미들 털어내면서 저점에서 다시 한번 이 차 폭등 줬었습니다. 이때 이 이 차 폭등의 주요 세력이 바로 여기 있었고요. 제가 찾아낸 중동 코인 세력 텔레그램 방에 그들의 매수 시그널 차트에 고스란히 오피셜 트럼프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바이에서는요, 비밀리에 세력들끼리 큰 자본을 가지고 단기로 큰 폭등을 줄 코인을 그들끼리 매집과 매도를 하면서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요, 두바이 세력의 신호만 따라가면 우리는 인생 역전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더 놀랍고 소름 끼치는 건요, 이 두바이 세력들은요, 오피셜 트럼프 이후에 단기 폭등 코인들의 매매표가 존재를 했고요. 단기 폭등을 가져다 줄 코인 매매표를 입수했습니다. 극비 정보라서 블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구팔칠일 이구오삼 오십 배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단기 폭등을 주도할 두바이 세력의 유월 매매표 공유 드리겠습니다. 극비 정보라서 유튜브에서 모든 걸 공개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리 구독자분들에게 유월 매매표 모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매매 계획표만 있으면요, 오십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요. 매 코인마다 자세한 일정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한 진입을 할 수 있고요. 저점 진입부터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도 가격까지 정확한 정보로 우리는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 기회이고요. 이 기회는 놓치시면 답이 없습니다. 세리가 여러분들께 공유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손실 보신 거 수익으로 전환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